레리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서입니다. 지난 십이월에 서울의 한 유명 조산원에 찾아서 분만을 경험한 산모와 아기가 큰 고난에 빠졌습니다. 먼저 아기 사진을 보겠습니다. 아기가 왜 이렇게 됐냐면 이곳에서 아이를 낳다가 태변 흡입 증후군에 아이가 노출되게 됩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아기가 태어나는 과정 가운데서 엄마의 몸 안에서 태변, 즉 아기가 낳는 변이죠. 그것을 보게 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면은 양수의 태변이 확 풀어지면서 아기 코 입으로 막 들어가면서 기도 폐를 막아버려서 아기가 숨을 못 쉬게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빨리 아이의 호흡기를 끼워서 산소를 공급해줘야지만 아기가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산원, 조산원이 어떤 곳이냐면은 간호사 면허를 취득한 분 등 일정 자격을 갖춘 분들이 일 년 동안 아기 낳는 실습을 합니다. 그래서 일 년간 과정을 마친 다음에 조산원이라는 곳을 개원할 수 있게 되는데 산부인과랑은 좀 다른 개념이죠. 그런데 왜 산부인과에 가서 애를 안 낳고 조산원에 가서 애를 낳느냐 이런 겁니다. 자연 분만이라고 그래서 제왕절개나 무통분만 등을 안 하고 정말 자연 그대로 아기를 낳게 한다 라는 것을 캐치플레이로 걸면서 조산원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고, 사건이 벌어진 이 서울에 있는 A 조산원의 서 원장은 자연분만, 모유수유 권장, 친절함 등으로 유니세프가 뽑은 아기에게 친근한 병원에 선정되기도 했고, 서 원장은 아기 할매로 불리면서 그간의 경험을 모아 자연 출산에 대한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고 야, 내가 한번 자연적으로 애를 낳아보자 라는 생각에 산모는 정말로 좋은 마음으로 갔던 것이죠. 갔다가 아기가 갑자기 태변 흡입 증후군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빨리 병원으로 이 아이를 이송해서 인공호흡기 등을 달고 호흡기 치료를 받았으면은 괜찮았을 애인데, 이 아이를 해당 조산원에서 처치를 무리하게 했는데, 처치 내용이 뭐냐면 애를 때리기, 때려가지고 울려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이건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당장 호흡기를 빨리 인공호흡기 등을 달아서 기도를 확보를 해줘야 되는 아기를 때린다고 애가 자연스럽게 호흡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 아기가 몸 이곳저곳에 멍이 들 정도로 구타를 당했다는 거죠. 그리고 발가락을 바늘로 찌르면 피가 통하면 애가 숨이 터진다. 이것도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정말로 이 조산원에서 애기 발가락을 바늘로 막 찔러가지고 보시는 사진처럼 애기 발에서 피가 줄줄줄 난 상태로 인근 대학병원으로 후송이 되게 됐다는 것이고, 그 과정이 너무나 길었기 때문에 이게 안타까운 거죠. 빨리 보내고 빨리 처치받게 했으면 되는데 정말로 너무 애를 그냥 붙잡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정말 원시적이라고 할까요? 그런 방법으로 애 호흡을 돌아오게 해야 된다라는 민간요법 비슷한 거를 시행을 한 거죠. 그 사이 아이의 호흡이 안 되면서 애가 뇌에 큰 피해를 입게 됐습니다. 그래서 엠알아이 사진을 보니까 해당 주치의께서 엠알아이 열어놓고 정말로 애가 빨리 왔으면 좋았겠다 이런 의견을 마찬가지로 내시죠. 이 컴퓨터에 떠있는 사진을 보시면은 이게 바로 뇌 사진입니다. 그런데 뇌가 까만 부분이 정상이고 흰 부분이 병변이 있는 사고가 난 부분이죠. 그런데 오른쪽 뇌, 즉 우뇌에 하얀 게 크죠? 굉장히 병변이 큽니다. 그리고 왼쪽도 보시면 동그란 게 일부 있습니다. 하얀 동그라미. 이것이 바로 병변인데 이 아이가 뇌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손상을 입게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A 조산원 서 원장은 아직까지도 버젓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안타깝고, 그리고 이곳은 이번뿐 아니라 여러 차례 신생아 의료사고 법정 분쟁으로 얼룩져 있었는데 이천팔 년도에 나온 아기도 마찬가지로 양수에서 태변이 나왔는데 그럼 애가 숨을 못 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똑같이 응급조치로 아이를 거꾸로 들어서 엉덩이를 때리는 게 다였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종합병원으로 옮겨진 이 아기는 저산소성 뇌손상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번 사건이랑 똑같은 사건이 이미 이천팔 년도에 있었다는 거고, 당시 서 원장은 벌금 칠백만 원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칠월에는 제왕절개 수술 전력이 있던 산모에게 무리가 가는 자연분만을 권유했다가 자궁 파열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태아가 이상징후를 보였지만 이십 분 동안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아서 뒤늦게 병원으로 후생된 아기는 끝내 숨졌습니다. 사망 사건이 있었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왕절개를 받으면 자연분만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런데 너무 무리하게 자연분만을 시도했다가 애가 사망에 이르렀는데 이때는 벌금 삼백만 원 선고를 받았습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서 이십 년 전에 당시 산모의 당뇨 증세로 태아의 사산 위험이 커졌는데도 출산 예정일 이 주나 지나도록 내버려 뒀다가 결국 태아가 자궁 안에서 숨졌습니다. 그래서 재판에 넘겨진 서 씨는 법원은 업무상 과실 책임이 있다고 질타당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운영을 하시다가 이번에 또다시 피해를 보는 신생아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정말 사고를 당한 어머님, 아버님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그 어머님, 아버님의 사진을 공개하겠습니다. 이분들이 오죽 마음이 아프고 답답하면 본인들의 진정성을 확인시키기 위해서 얼굴까지 다 세상에 공개를 하겠습니까? 너무나 선량하게 생기셨어요. 너무나 순수하게 생기셨어요. 제가 볼 때는요. 이 아버님이 특별히 박사학위 소지자라고 하십니다. 자, 여러분, 이분들이 뭔가 미신적인 생각에 빠져서 조산원을 갔던 게 아니고 정말로 너무나 언론을 통해서 홍보가 잘 돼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유니세프에서 특별하게 아기에게 친화적인 병원이라고 그런 인정까지 받았기 때문에 믿고 갔다는 거죠. 그곳을 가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 자연분만이 인간에게 좋은 일이다 라는 생각에 갔을 뿐인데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이 아기가 무사히 잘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런 사건 사고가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벌어지지 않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저희 레인보우 리턴즈는 기본적으로 동성애 반대 운동을 하는 채널인데, 제가 이 제보를 받았을 때 이거는 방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의료사고라는 게 굉장히 방송하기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방송하려면은 의학적인 지식도 많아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같은 의료에 대한 비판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의료 지식이 있는 의료인이지만 이런 비판을 하는 것이 동료들로부터 어떤 오해라고 할까요? 아니면은 동료들로부터 어떤 공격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굉장히 의료사고에 대한 방송을 하기가 어려운 면을 제가 감안해서 아, 이거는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대한민국의 의료사고로 피해보는 그런 피해자들의 아픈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든지 잘 위로를 하고, 그리고 이 이야기의 중심은 이런 사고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잘 방책을 만들어 보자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기가 정말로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자라는 것입니다. 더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오늘 방송했습니다. 감사드리고, 저도 너무나 이 피해 아기의 사진 봤을 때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발 이 아기가 잘 자라고 예수님 믿고 하나님께 귀한 쓰임받는 하나님의 아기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